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ECK교육 비즈니스 English 전문 강사 JD입니다. 일도경 매끄러운 업무 진행. 다양한 업무 상황에서는요, 어떠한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 일정을 물어본다거나 이렇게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물론이죠. 수락하는 경우가 있죠. 그렇게 얘기할 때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Okay 라는 표현으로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점점 우리가 다양하게 우리 표현을 사용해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professional한 business English를 사용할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럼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no problem, 문제 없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은요, 뭐 혹시 문제 있습니까? 라고 얘기해서 문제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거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누군가가 부탁을 한다든지 괜찮을까요? 라고 얘기할 때 no problem 이라고 한다면 승낙합니다. 괜찮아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예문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Hey Peter, you got a minute? 혹시 시간 좀 있습니까? I have a meeting this afternoon. 오후에 회의가 있어요. Can you finish the rest of the budget report for me? 나머지 예산 보고서를 완료해 주실 수 있습니까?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경우에요. No problem 이라고 얘기하면 물론이죠. 문제 없습니다. 제가 해드릴게요. 라고 okay 라는 사인을 보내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no problem 이라고 한다면 문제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게 되는 거죠. Sure thing. Certainly. 물론이죠. 라는 표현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Sure thing, sure 라고 하면 확실하다라는 표현인데요. Sure thing, 약간 casual 하지만 우리가 다양한 상황에서 정말 할 수 있어요. okay에 관련된 승낙하는 표현인데요. 이런 표현도 굉장히 많이 쓸 수 있고요. Certainly, 확실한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분명히 확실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승낙하는 표현 쓸 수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 살펴볼까요? I've got something to finish right now. 지금 끝내야 할 일이 있습니다. Can you please help me with testing the new website? 새 웹사이트를 테스트하는 것을 도와주실 수 있나요? 라고 얘기할 때 Sure thing. Sure thing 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No problem 여기 사용하셔도 됩니다. Sure 라고 사용하셔도 되지만 sure thing 이라고 얘기한다면 우리가 조금 더 casual 하지만 우리가 자연스러운 English를 쓰게 되는 거죠. 또한 certainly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정말 다양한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뭐 absolutely, certainly 이런 다양한 표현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승낙을 할 때는요. 단순히 okay, I can do that, 뭐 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요. 배운 표현처럼 no problem, sure thing, certainly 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긍정적으로 수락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럼 저와 함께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shadowing 시간을 통해서 억양도 좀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유의하면서 읽어볼까요? Can you help me with this? No problem. Can you help me with this? No problem. Please send me the file. Sure thing. Please send me the file. Sure thing. 여러분, 어떻게 해보셨나요? 우리 승낙할게요. 긍정적인 그러한 목소리 톤으로 sure thing 이라고 해보셨죠? 함께 dialogue를 통해서 어떻게 실제 업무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Josh, I need your feedback on my report. 제 보고서에 대한 피드백 필요해요. Can you help me with that? 그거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Sure thing. 물론이죠. 라고 대답을 하죠. I'm sorting out new designs for our new product. 디자인을 분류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렇게 대화상에서요. 물론이죠. 라고 얘기할 때 sure thing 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But I have to pick some for the report, but I have no idea. 보고서를 위해 몇 가지 선택을 해야 하지만 전혀 모르겠어요. Let me see. 제가 좀 볼까요? Did you check the designs for last year? 작년 디자인 확인하셨나요? Can I see your report? 혹시 리포트 볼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했더니 No problem. Go ahead. 물론이죠. 문제 없어요. 그렇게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론이죠. 그럼요. 라고 얘기할 때도 No problem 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함께 practice time을 통해서도요. 다시 한번 복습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물론이죠. 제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 물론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어요? No problem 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물론이죠. 이벤트에 대한 모든 상황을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You can email me all the details for the event. 이러한 표현에서 물론이죠 라고 긍정적으로 수락하는 그런 표현은요. 맞습니다. Sure thing. 같은 물론이죠 라는 표현이지만요. 다 섞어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No problem, sure thing 이라고 얘기하셔도 괜찮아요. 물론이죠. 제가 대신할게요. I can fill in for you. 제가 대신해 드릴게요. 물론입니다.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두 개 다 쓰셔도 돼요. 여기에서는 certainly 라는 표현이 있었죠. 그 표현을 사용해 봤는데요. 이렇게 물론입니다. 제가 해드릴게요. 라는 표현 no problem, sure thing, certainly를 사용해서 긍정적으로 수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Review입니다. 간단한 표현이었지만 실생활에서 단순하게 okay 라고 사용하지 마시고요. No problem, 물론이죠. Sure thing, 그럼요. Certainly, 확실하게 해드릴게요. 라는 표현으로 다양한 답변을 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다양한 표현으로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부탁을 했을 때 수락하는 표현들 한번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케이 말고 정말 다양한 표현들이 있죠? 하지만 그 표현들 모두 쉬운 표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들을요, 잘 기억하셨다가 상황에 맞게 no problem, sure thing, certainly 라고 얘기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